충성! 신고합니다. 이병 김현수는 이 부대로 전입을 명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충성!
충성! 그래, 반갑다 현수야. 대대장이 이 부대로 오고 나서 처음으로 맞이하는 신병이야. 앞으로 내가 더 특별히 신경 써줄게. 현수야, 잘 지내보자.
충성!
자,
신고합니다. 백일휴가를 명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충성!
충성! 야, 우리 현수가 벌써 백일휴가 나가나?
이병 김현수, 예, 그렇습니다.
아, 우리 백일휴가 나가는데 뭐 좀 챙겨줘야지. 자, 자, 사양 말고 이걸로 맛있는 거라도 좀 사 먹으라고.
아, 안 이러셔도 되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들어와야 돼.
예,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 무한리필 고깃집이네. 아, 여기서 밥 먹고 가야겠다. 아, 사장님, 저 한 명이요.
아, 우리 한 명 안 받아. 최소 두 명부터 두 명.
아, 그럼 제가 그냥 2인분 낼게요. 예, 주세요.
그래.
예, 예.
그럼 저 군인 가게에서 5만 원 내, 5만 원.
아니, 1인분에 2만 원인데 왜 5만 원이에요, 이게 지금?
아유, 왜 여기 써 있잖아. 여기 군인은 2만 5천 원, 1인분에.
아니, 군인이면 할인을 해줘야지. 왜 더 비싸게 받냐고요?
에이, 이 젊은 친구 잘 모르네, 이거. 부대 근처에 요 무한리필집이 여기밖에 없으니까 그렇지. 아니면 저 비싼 차비 내고 멀리 가서 먹든가.
아, 예, 주세요. 아, 생각보다 너무 부대 일찍 복귀했네. 아, 저기 PC방 있네. 시간 좀 때워야겠다. 사장님, 저 2시간 할 거거든요.
아, 2시간이요?
예.
저희는 2시간 안 되고 기본 5시간 정액제밖에 안 됩니다.
5시간 정액제밖에 안 된다고요?
예, 예.
예, 그럼 그걸로 주세요. 얼마요?
예, 12,000원이요.
예? 아니, 저 2시간밖에 안 있을 건데. 아, 너무 비싸잖아요.
아, 비싸면 나가든가. 부대 근처에 PC방이 요 하나인데, 그러면. 저 뒤에 군인들 줄 서 있는 거 안 보이는겨? 내고 하든가 아니면 나가든가.
예, 낼게요. 아, 벌써 일병휴가 나왔네. 저 짜장면 먹고 들어야겠다. 네, 사장님 짜장면 한 그릇 주세요.
짜장면 하나? 우리는 짜장면 한 그릇 안 팔아요. 무조건 세트. 짜장면하고 탕수육 세트밖에 안 팔아.
예, 그걸로 주세요. 예, 얼마요?
45,000원.
45,000원이요? 아, 짜장면에 탕수육 나오면 이거 왜 이렇게 비싸요, 이게?
어허, 이 사람 봐라. 요 오지 부대 물류비, 주문해서 요 돼지고기하고 그 재료 갖고 오려면 돈이 얼만데, 이 사람아. 묵기 싫으면 나가. 부대 근처에 짜장면 집이 이 집밖에 없는데, 그러면, 어?
아이, 주세요, 주세요, 그냥.
예, 짜장면하고 탕수육하고 나왔습니다.
아, 탕수육 양이 이게 뭐예요, 이게 지금? 너무 적잖아요, 이거 지금.
아하, 이 군인 아저씨 세상 물정을 모르네. 이 오지에 있는 부대 돼지고기 그 주문하면은 그 물류비가 얼만데, 이 사람아. 묵기 싫으면 나가.
아, 외박 나와가지고 피곤하네, 이거. 그냥 부대 근처 모텔에서 좀 자야겠다. 사장님, 저 숙박 한 명이요. 얼마요?
아, 20만 원이요.
20만 원이요? 원래 여기 3만 원 아니에요? 여기 되게 허름한 모텔인데, 이거 지금.
허름하다니, 이 사람이. 이거 부대 근처에 이 최첨단 호텔인데, 어? 그리고 요새 군인들 그 휴가 기간 아닙니까? 서로 여기서 그 숙박하려고 그러는데 그러면 가격이 당연히 올라가지. 시장 경제 원리 몰라?
아니, 그래도 20만 원 너무하잖아요.
아, 비싸다 생각하면 뭐 가든가.
아니, 됐어요. 갈게요, 갈게요. 저 사장님 떡볶이 1인분만 주세요.
아, 저희는 떡볶이 1인분씩 안 팔고 예. 떡볶이하고 순대하고 튀김 세트로밖에 안 팝니다.
예, 그렇게 주세요, 그러면. 얼마요?
예, 35,000원입니다.
예? 35,000원이요?
아, 와 그래 놀랍니까? 아니, 부대 근처에 그 분식집이 요밖에 없는데 그뭐 딴 데 가서 먹던가. 아이씨.
아니, 주세요, 그냥. 아, 당직 가서 치킨 한 마리 사줘야지. 사장님, 여기 치킨 얼마예요?
아, 치킨 한 마리씩은 안 팔고 예. 저희는 피자하고 세트로만 팝니다.
그럼 세트로 주세요. 세트 얼마예요?
예, 세트 9만원입니다.
9만 원이요?
예.
아니, 무슨 세트로 9만 원을 팔아요, 지금?
이보세요, 군인 아저씨. 군인이 치킨하고 피자 먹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고맙게 생각해야지. 부대 근처에 뭐 요 말고 뭐 치킨, 피자 가게가 있습니까? 예?
아니, 그래도 9만 원은 너무하잖아요, 지금.
아, 요새 닭값도 많이 오르고 그 밀가루 값도 많이 올라갖고 그 치킨 45,000원, 피자 45,000원이면 싼 거야. 아이, 싫으면 먹지 말든가.
예, 주세요.
아니, 자네가 벌써 이렇게 전역할 때가 됐나?
병장 김현수. 예, 그렇습니다.
와, 시간 참 빠르구만 이거. 그리고 자네 오늘 말려는 거 나가지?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구만. 이제 마지막 휴가구만. 그러면 이 대대장이 맛있는 거 사줘야겠는데. 자네 뭐 먹고 싶나?
아, 개인적으로 회 좋아합니다.
회! <laughs> 이 친구 이거 비싼 거 좋아하는구만 이거.
<laughs>
<laughs> 그래, 오늘 대대장이 회 마음껏 먹게 해주겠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 부대 앞에 대명 횟집에 가 있어. 나는 업무가 조금 남아있어가지고 그것만 보고 금방 갈 테니까 먼저 가서 시켜서 먹고 있어.
예, 알겠습니다.
그래 그래.
저 사장님, 저기 오징어회랑요, 전복주, 광어회랑 맥주 하나 주세요.
에이, 여기 분식집 아닙니다, 여기. 메뉴 통일시키세요. 아, 이거 바빠 죽겠는데.
그럼 그 모둠회는 돼요?
됩니다.
아, 그러면 그 모둠회 중짜랑 그 맥주 하나 주세요.
에헤이, 저희는 모둠에 대짜밖에 안 팝니다.
예, 그럼 그렇게 주세요. 그 얼마예요?
그 모둠에 대짜 38만 원에 맥주 9,000원, 38만 9,000원. 아, 이거 싸다.
아니, 회가 왜 이렇게 비싸요?
시가대로 지금 받는 건데 지금 무슨 말이야 지금. 이 군인들이 이게 지금 세상 물정도 모르고.
아, 그래 현수야, 회 주문했니?
예. 아, 근데 대장님, 그 모둠회 대짜가 38만 원에 맥주가 지금 9,000원이어가지고 너무 비싸서 지금 아직 주문을 못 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어? 어? <laughs> 저 어이가 없네. 아니 사장님!
예, 예.
아니 이거 뭡니까? 아니 모둠회가 38만원이고 맥주가 9,000원이요? 지금 장난해요? 저번에 우리 간부 들어와서 회식할 때 모둠회 8만원에 맥주 3,000원씩 받으셨잖아요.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거?
아이고 대대장님, 그게 아니고 이게 병사들은 간부랑 다르게 그 위수지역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 입장에서 먹고 살아야 되다 보니까 프리미엄을 좀 붙여서 팔 수밖에 없는데 그 좀 이해 좀 해주십시오.
위수지요.
현수야, 내가 위수지역 풀어줄 테니까 이딴 식당 절대 오지 마. 나라를 지키는 병사들한테 할인을 해줬으면 할인해줘야지. 바가지를 치워? 너 회 먹고 싶다 그랬지?
예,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은 대한민국 최고의 회 하면 어디겠냐? 내가 노량진 수산시장 데리고 갈게. 따라와! 다시는 이딴 바가지 식당 오지 마. 알았어?
예, 알겠습니다.
아, 그럼 우리 망한다 이거. 아, 큰일 났네.
아, 대대장님.
어.
아, 노량진에 이런 호프집도 있습니까?
야, 요즘 노량진은 횟집만 있는 게 아니고 이런 세련된 호프집이 많이 생겨가지고 요즘 MZ세대들도 노량진을 많이 찾아와.
오.
PC방도 있지, 노래방도 있지. 너 휴가 나오면 이제 노량진 오라니까? 근데 우리는 회 먹으러 왔으니까 수산시장으로 가야지.
예, 알겠습니다.
가자고. 야, 우리 부대 근처에는 바가지 씌우는 사장님들밖에 없잖아. 근데 여기 노량진의 땅끝 마을에 오면은 군 장병들한테 20% 할인해 주신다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새벽 시장에서 A급 생선만을 받아오셔가지고 회가 얼마나 싱싱한지 몰라.
와, 대박입니다.
그래, 대박이라니까.
허.
그리고 여기도 내가 단골인데 여기 사장님이 입담이 장난이 아니야.
예.
우리를 웃겨주셔.
하하.
그리고 여기도 군인분들이 오면 20% 할인해 주시는 곳이야.
야.
목포항 기억하란 말이야.
알겠습니다.
모둠회가 아직 기가 막혀. 군 장병 여러분들, 노량진 오시면 목포항 오셔야 됩니다. 대박! 노량진 오면은 금성나주도 무조건 와야 되는 곳이야. 왜냐면은 군 장병들이 오잖아. 회를 서비스로 이만큼 더 주시는 곳이야.
아.
여기는 노량진 오면 무조건 와야 되는 곳. 군 장병 여러분들, 노량진 오시면 금성나주 무조건 오세요. 회를 이만큼 더 주십니다. 대박! 노량진 오면은 강변상회는 또 무조건 와야 돼. 여기 사장님 일단 젊으신 분이어서 부담이 없어.
예.
말주변도 좋으시고 또 기타도 치신 분이라서 이게 술 한잔 하다 보면 대화가 돼요. 그리고 군 장병들 오시면은 우리 사장님께서 20% 할인해 주신다니까.
20%요.
그리고 막 서비스도 팍팍 찔러주셔. 기타로 노래도 불러주시고. 여기는 무조건 와야 돼, 강변상회. 그리고 여기 사장님 어머님이 평생 동안 노량진에 뼈를 묻으신 분이야. 여기 계시잖아 지금 이 사장님.
예.
내가 그 소위 때부터 왔잖아요, 사장님. 근데 이제 벌써 대대장이에요. 우리 어머님도 얼마나 잘해주시는데.
예.
앞으로 너 동기들하고 병사들한테 노량진 오면 무조건 강변상회 오라고 얘기해야 돼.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 군장면 여러분들, 노량진 오시면 무조건 강변상회 기억하세요. 자, 현수야, 가자, 가자.
예. 와, 진짜 푸짐합니다.
<laughs> 야, 노량진에 오면 군 장병들이 이렇게 대접받을 수 있다니까.
와.
<laughs> 마음껏 먹어, 마음껏.
예, 잘 먹겠습니다.
<laughs> 어. 많이 먹어, 이 녀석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와. 와, 양 진짜 많습니다. 와, 최고다, 이거. 와, 잘 먹겠습니다, 대장님.
어.
와. 그냥 입에서 녹습니다.
<laughs> 어때?
와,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대장님.
노량진 최고!
와, 최고다, 최고.
현수야, 운 좋으면 사장님이 이렇게 서비스 팍팍 준다니까.
와.
장어야, 장어. 민물장어. 너 이거 먹으면 쓸 데는 있네?
아니, 쓸 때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와, 장어 진짜 맛있겠다, 이거. 야, 오늘 쓸 일도 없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 진짜. 대장님, 대장님 감사합니다, 진짜로.
많이 먹어. 그래, 많이 먹어.
네.
노량진에 오면 이런 행운이 생긴다니까.
감사합니다. 아.
내가 오늘 추천해준 노량진 4대 천왕 가게 꼭 기억하란 말이야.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는.
먹어봐. 어때?
와우. 너무 맛있습니다. 입이 번쩍번쩍 나온다. 입이 번쩍.
야, 의자 박살나겠다 이거.
아유. 너무 맛있다, 대장님. 아.
야, 현수야, 우리 사장님한테 내가 20년 단골이거든? 근데 군 장병들 오면 20% 할인해 주시는 분이야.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장병분들 할인해 주세요?
조건 실컷 그 한때 나라를 위해서 목숨 걸고 헌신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 마음 고마워서 저희가 보답으로 국군 장병들뿐 아니라 종사하시는 군인분들, 경찰 공무원분들, 그리고 우리 소방 공무원분들한테 이 전 메뉴 20% 할인 행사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네네. 아. 네네. 네. 네. 와. 네, 20%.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 그리고 소방 공무원분들, 그리고 경찰 공무원분들 오세요.
경찰분들.
노량진의 땅끝마을 오시면 20% 할인.
네, 안녕하십니까. 나라를 지켜주시는 장병분들 덕분에 저희도 여기서 장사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군인들을 모시면 할인 혜택을 감사한 마음으로 담아 잘 모시겠습니다.
저도 군 생활을 했던 군 선배로서 군 장병분들이 나라를 위해 얼마나 수고하셨는지 알기 때문에 군인 할인 혜택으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믿고 드실 수 있게 진심을 다해 하겠습니다. 양을 오시면 진짜 양을 진짜 푸짐하게 해드릴게요.
나라를 지켜주시는 장병분들 덕분에 저희도 여기서 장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군인분들 오시면 할인 혜택과 서비스 푸짐하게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성!